팽돌, 촬영 준비하고 있으세요?
네? 네.
돌씨,
네.
이것을 보십시오.
뭐야?
<laughs> 이 뽀로로 인형을 다시 되찾고 싶으면 촬영실로 오십시오.
네? 갑자기?
퀴즈를 다 맞춰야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펭귄 이형제의 펭도리입니다.
자, 오늘은 아까 전에 보셨듯이 제가 펭도리 몰래 이 뽀로로 인형을 뺏었습니다. 이 뽀로로 인형을 다시 되찾고 싶으면 당신이 퀴즈를 다 맞춰야 할 것입니다. 자, 오늘도 룰은 똑같습니다. 요 찬스가 있습니다. 요 찬스를 사용하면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찬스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지난번과 같이 영어 문제입니다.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 영어 문제들이 있습니다. 이번엔 꼭 맞춰야 됩니다. 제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정색을 영어로 하면? 정답!
어?
블랙!
어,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?
너무 쉽잖아요, 이거.
어, 정답.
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색을 영어로 하면?
<laughs> 이건 좀 어려울 것입니다.
정답!
어?
스카이?
오, 스카이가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.
음, 정답! 스카이 콩콩?
<laughs> 장난하나? <laughs> 스카이 콩콩이 웬 말입니까? 땡!
정답! 스카이 블루?
오, 정답입니다.
오!
이거 나도 영어학원 다니고 나서 맞췄는데, 오, 훌륭합니다. 자, 다음 지식 문제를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집에 있는 인형을 세 가지 말하시면 됩니다. 십 초 안에요. 자, 시작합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
뽀로로 인형! 라이언 인형! 거북이 인형!
정답입니다.
오!
자, 다음 문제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장기를 둘 줄 알죠? 그렇죠?
네.
예, 장기를 둘 줄 압니다. 장기 알은 무슨 도형일까요? 자, 일 번 팔각형, 이 번 사각형, 삼 번 육각형.
정답!
어?
육각형.
땡! 틀렸습니다.
어? 육각형이 아니라
장기알은 팔각형입니다.
팔각형?
그렇습니다. 장기알은 팔각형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분 동안 남은 문제들을 다 푸시면은 제가 뽀로로 인형을 뺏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응?
자, 다음 문제 불러드리겠습니다. 우리 집 거실에 운동기구가 세 개 있다. 오엑스 퀴즈입니다. 삼 초 안에 맞추셔야 합니다.
X.
X!
왜?
틀렸습니다. <laughs>
아, 맞다!
<laughs> 자, 당신은 이 뽀로로 인형을 뺏기게 됐습니다.
안 돼!
이렇게 되면은 남은 수학 문제가 있었는데 이 수학 문제는 의미가 없게 되죠. 하지만 당신은 풀어야만 합니다.
네?
제가 준비했으니까요. 자, 푸세요.
그러면 이 수학 문제를 다 맞히면 다시 가져올 수 있나요?
아, 그러면은 찬스 없이 수학 문제를 다 풀고 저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은 제가 다시 뽀로로 인형을 드리겠습니다.
찬스 없이요?
예, 찬스 없이요.
아, 기다.
오늘은 모든 찬스 기능이 이제 삭제됐기 때문에 펜도 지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 문제들이 있어요. 십 곱하기 십 더하기 십 더하기 일 곱하기 십 더하기 삼은? 정답!
어?
백이십삼! 오!
정답입니다! 이거 어떻게 알았지? 다음은 대망의 가위바위보 시간입니다. 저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겨야지만 뽀로로 인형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삼 세판 아니고요. 단판 승부입니다.
오! 가위가위보!
보!
어?
아!
어! 이겼다!
아, 뺏으려고 했는데. 자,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할 텐데요. 다시 뽀로로 인형 뺏어오기 대작전은 계속됩니다.
그래서 오시지?
다음 퀴즈쇼를 기대해주세요.
안녕.